아, 한번 전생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아,
전생에서 다 갖고 오거든, 인연을. 김씨 집안에 무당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. 그걸 갖고 왔어, 본인이. 자, 몇 대 몇 대예요?
어, 아야, 아우, 씨.
응, 어우, 세게 맞았다.
아파, 아이고, 아파.
어우, 어떡하냐. 아, 우리 영매자는 이래.
음,
상담하다가 들어오면 지금 두타 선생님 독박 쓰고 있잖아, 지금.
음. 구대, 구대래.
구 대? 김씨 구 대.
건너뛰었네. 어, 음, 음, 어,
건너뛰어서 육 대. 크게 불렸어. 응, 둘 다. 육 대는요?
허리 쪽이시네.
허리. 허리 괜찮아요? 위장하고 안 좋을 건데.
네, 허리 때문에 좀 네. 고생을 좀 했었어요.
이걸 뭐 하나님을 믿던 상관을 안 하지만 일단 윤회를 해야 돼요. 그래야 내 업이 풀려서 이게 자식 때 안 내려가고 내 대에서 끝나지, 이 업을 갖고 가면 자식이 힘듭니다.
제 자식이요.
그렇죠. 불안장애.
아들이 우울증이
그렇죠. 윤회를 안 했으니까 자식이 이런 기운을 받잖아요. 멀쩡하니 불안장애가 왜 생기고 멀쩡하니 우울증이 왜 생겨. 자식이 얼마나 한이 많아서 무당이 나왔겠어.
<laughs>
오직하면 무당팔자라고 얘기하잖아요. 이 자식이 이제 불안장애 우울증 있지만 이게 점점점 커지면 이 아이는 이제 인생이 없어져요.
집안에 큰 신들이 있어서 뭔가가 나와서 어, 이 집안을 해결을 해줘야 돼. 그 대가 너무 세. 위에 대가.
아, 알았으니까 이걸 해결하면 되는 거야. 뭐 무겁게 생각하지 마요. 이거보다 더한 것도 우리는 다 해결해.